안녕하세요, 독스님들. 킴닥스입니다. 2017년 뉴미디어 온라인을 통해서 영화 크루들을 선발하고 유튜브를 통해서 영화를 개봉하고 정식 영화로까지 승인받았던 최초의 웹무비 프로젝트, 2020년 대중이 전시의 뮤즈가 되는 전시 기획 과정부터 뉴미디어 온라인을 통해서 대중과 함께한 청년 작가들과 함께했던 최초의 유튜브 인터랙티브 전시회 청춘 페이지, 그리고 2021년 제가 또 새로운 재미있는 프로젝트를 준비했습니다. 사실 제가 작년에 딱 프로젝트가 끝났기 때문에 과연 이 프로젝트를 올해 할 수 있을까는 좀 의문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킴닥스 플래너 계획 세우는 영상에서는 그냥 다음 프로젝트를 기획까지 하는 정도가 올해 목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정말 감사하게도 좋은 기회가 생겨서 올해에 이 프로젝트를 여러분과 함께 또 재밌는 걸 만들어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무슨 프로젝트냐 엄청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laughs> 어떤 프로젝트인지 딱 말씀을 드리기에 앞서서 제가 왜 이 프로젝트를 기획하게 됐는지 조금 조금씩 같이 떡밥을 <laughs> 드리면서 이야기를 좀 해볼게요. 때는 2년 전으로 돌아갑니다. 제가 대학을 졸업한 지 이제 2년 정도 됐는데, 그 당시에 제 친구들이, 동기들이 그런 이야기를 되게 많이 했어요. 대학 4년 동안 학비만 날린 것 같다. 4천만 원만 쓴 것 같다. 내가 대학 생활 동안 뭘 한지 잘 모르겠다. 앞으로 어떻게 해나가야 될지, 뭘 해야 될지 좀 막막하다, 이런 얘기들을 하는데, 너무너무 열심히 잘 생활했고 또 커리어도 많이 쌓았고 재밌는 일들도 많이 했던 친구들이 그런 얘기를 하는 거 보고 되게 많은 친구들이, 많은 사람들이 대학을 졸업했을 때 이런 회의감, 이런 허무함, 좀 공허함 같은 거를 다들 느끼는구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처음 들었던 생각이, 아, 만약에 나의 대학 생활을 눈에 보이는 무언가로 간직할 수 있다면 어떨까? 그러면 딱 졸업할 때쯤에 그냥 누구나 느끼는 그 허무함에 좌절하는 게 아니라 그렇게 책으로 남아있는 내 기록을 보면서 아, 그래도 내가 이렇게 대학 생활을 열심히 했구나 라는 걸 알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그리고 그게 그냥 기록하는 일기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그 책을 정말 조금 조금씩 채워가면서 정말 알찬 정말 좋은 대학 생활을 따라갈 수 있는 책이면 어떨까? 이런 생각을 했었죠. 아마 저의 활동을 또 관심 있게 지켜봐 주시는 우리 독스님들은 여기서 어? 할 거예요. 왜냐면 이 얘기 제가 킴닥스 플래너 만들 때 했던 이야기거든요. 사실 그 플래너를 만들 때 나의 1년을 책장에 꽂아놓는다라는 아이디어는 그 훨씬 전에 2019년, 18년도에 제가 했던 이 생각에서 출발했습니다. 킴닥스 유니버스. <laughs> 이런 생각을 시작으로 저의 생각들을 더더더더더 발전시켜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청춘 페이지 하는 동안에도요. 그래서 했던 생각이, 제가 대학 다니면서 아, 내가 1학년 때, 대학교 1학년 때 이걸 알았으면 참 좋았을 텐데, 아, 내가 대학교 1학년 때 이런 걸 좀 해놨으면 진짜 좋았을 텐데, 근데 여러분, 이미 지난 시간은 정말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뭔가 아쉬웠던 것들, 누가 알려줬다면 좋았을 텐데 했던 것들, 그 모든 것들을 이 책 한 권에 담아보자. 전국에 있는 대학생들의 길잡이가 되어보자. 사실 저는 딱 처음에 대학에 입학했을 때 주변에 언니 오빠들이 많이 없어서 미래의 정보를 얻기가 수월하진 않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사실 내가 뭘 알아야 뭐 선배들한테 이런 건 어떻게 해요? 라고 물어보지, 그런 걸 알지도 못하는데 뭐 어떻게 물어보겠어요. 그냥 정말 살면서 체득하는 경험들, 무작정 부딪혀가지고 깨져보면서 배우는 것들, 이런 것들로 대학 생활을 보냈고 지금의 어떤 저의 모습이 되었는데, 만약에 누군가 시행착오 할 것들을 조금 줄여서 더 알차게, 효율적으로, 똑똑하게 다양한 선택지들을 체계적으로 보여줄 수 있다면 그런 어떤 시행착오를 좀 줄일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그냥 마냥 내가 진짜 망망대해를 헤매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아니라 내가 누군가와 함께 대학 생활을 해나가고 나의 어떤 목표를 찾아간다는 느낌이라도, 그런 기분이라도 또 줄 수 있지 않을까? 또 실제로 그런 정보를 줄 수도 있고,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건 꼭 만들어야겠다. 전국에 있는 대학생들을 위한 대학생활 백서, 이런 책을 하나 만들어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왜 책인가요? 제가 신기술을 굉장히 좋아하고 그런 것들을 되게 빨리빨리 받아들이는 사람이긴 하지만 여전히 종이책이든 뭐 디지털 책이든 어쨌든 그 책이라는 컨텐츠가 갖고 있는 힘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인터넷에서 그런 것들을 하나하나 다 짜깁기로 파편적으로 찾아서 내가 머릿속에서 정리하는 것과 잘 정리되어 있는 그 컨텐츠 하나를 처음부터 끝까지 쭉 정독하고 쭉 집중해서 읽어서 이걸 정말 내 걸로 만드는 건 되게 다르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제가 원했던 목적대로 많은 분들한테 쓰일 수 있으려면 이건 정말 잘 정돈된 A부터 Z까지 체계적으로 정리된 컨텐츠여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서 책이라는 매체를 선택을 했고요. 또 놀라운 것 하나. 여러분도 한 번씩은 들어보셨을 우리나라에서 진짜 손에 꼽히는 큰 출판사 중에 하나죠. 21세기 북스, 북21 출판사와 함께 이 책을 출간하는 것으로 계약을 했습니다. 우선 저의 이런 이야기를 너무 재미있게 귀 기울여서 들어주셨고, 이런 것도 처음이라 되게 인상적으로 이렇게 봐주셔가지고 너무 미팅도 재밌게 하고 좋은 분들을 만나서 또 이렇게 일이 잘 될 것 같은 아주 좋은 예감이 듭니다. <laughs> 또 이렇게 좋은 환경이 갖춰졌으니 전국에 있는 또 서점에서 우리 독스님들이 저를 볼 수 있게 또 제가 열심히 써봐야겠죠. 제가 우리나라에서 가장 먼저 생겼던 언론학과죠. 중앙대 신문방송학부. 지금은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학부로 바뀌었는데, 아무튼 이곳을 졸업을 했는데 제가 학교를 다니는 동안 영상 제작을 되게 많이 했었고 제가 어떻게 생활하는지 뭐 어떤 대학 생활을 하는지 이런 것들을 많이 보여드렸어요. 그리고 제가 실제로 대학을 다니면서 유튜브를 시작했고 다양한 활동들을 해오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진짜 고맙게도 저를 되게 멘토?
<laughs> 롤모델이란 말은 항상 조금 부담이 되는데 아무튼 그렇게 생각을 해주시고, 신방과의 언론학과의 꿈을 갖고 뭐 다른 학교의 언론학과를 진학하시는 분들도 정말 중앙대를 목표로 열심히 준비해서 입학하는 분들, 그런 친구들이 되게 많았어요. 그래서 제가 학교 다닐 때 그 친구들을 대상으로 대학에서 강연도 막 하고 그랬었는데, 이렇게 저의 이야기를 듣고 싶어하고 또 들어서 도움을 받는 친구들을 보면서 나의 이야기가 그냥 내 개인적인 경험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다양한 영향도 줄 수가 있고 좋은 영향을 줄 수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처음에는 저의 이야기만 가지고 이 책을 만들 걸 생각을 했는데요. 또 제가 우리 독스님들과 뭔가를 함께하는 걸 되게 좋아하는 사람이고, 또 그리고 그런 어떤 저의 사적인 마음을 넘어서 저는 이제 되게 많은 분들과 뭔가를 함께 교감하고 컨텐츠를 만들 수 있는 게 또 하나의 능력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번 프로젝트도 되게 많은 분들과 함께하고 싶어요. 그래서 어떻게 함께 할지는 제가 이미 다 머릿속에 계획이 있는데 <laughs> 이거는 제가 다음 영상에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한 8월? 네, 한 8월 정도 여러분과 함께 할 것들이 생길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 제가 한 번 더 영상을 올려서 여러분과 이 컨텐츠를 정말 제대로 한번 완성을 해보고 싶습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 이 영상을 찍게 된 이유 1번, 이 프로젝트를 한다는 거를 말씀드리려고. 올해 말 또는 내년 초에는 책 출간을 목표로 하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두 번째, 곧 있을 여러분과 함께 할 무언가를 또 예고하기 위해서. 그리고 세 번째, 궁금해요. 우리 독스님들이 대학 생활을 앞두고 또는 대학이 지나고 나니까 이 책에 이런 내용이 있으면은 훨씬 좋을 것 같아요. 이 책이 이런 식으로 좀 쓰여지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댓글로 진짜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제가 지금 다양한 방식으로 ideation을 하고 있는데 여러분이 얘기해주시는 좋은 의견들이 있으면 그 의견들을 많이 반영을 해서 좀 더 이 책이 풍요로워질 수 있도록, 더 좋은 컨텐츠가 될 수 있도록 힘써 볼 테니까요. 여러분이 이 영상에다가 자유롭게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 인생의 조금 선배로서 <laughs> 이미 그 시기들을 지나서 나의 길을 먼저 찾아가고 있는 사람으로서 우리 동생들에게, 우리 친구들에게 좀 더 도움이 되고 좀 더 든든한, 뭐랄까요? 나그네? <laughs> 나그네 좀 이상하고 길잡이? 뭐 그런 거? 제가 좋은 영향을 드리면 좋겠어서 이번 프로젝트를 준비했고, 또 이번 프로젝트 또한 당연히 잘 진행해서 잘 끝낼 예정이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또 많은 의견, 그리고 또 8월에 여러분과 함께할 이 프로젝트의 무언가도 함께 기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또 업데이트되는 소식들은 저의 인스타그램 또는 킴닥스 스튜디오 공식 계정 팔로우해서 소식 받아주시고요. 당연히 유튜브 채널은 구독해놓으셨죠? 알람도 같이 설정하셔서 관련된 소식 영상 올리면 꼭 바로 받아보시고 늦지 않게 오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지금까지 영상으로 함께하는 새로운 문화를 만드는 곳 킴닥스 스튜디오 대표 김다은이었습니다. 안녕!